And it's not a starry sky.
학교 브이로그. 원래 친구랑 등교하는데 갑자기 오늘은 혼자 가래요. 원래 오십 분까지 등교인데 저희 반은 오십오 분이거든요. 개꿀. 전강 개꿀. 이따 학교에서 볼게요. 안녕하세요.
야, 나도.
예, 피넛 버터.
아, 아,
아, 진짜 맛있어. 먹어봐. 아, 먹어봐. 아, 먹지 마, 그럼.
아, 아, 뭔데? 뭐 어디 학교 가는 건데? 아, 아닌 것 같아.
아니, 한 개만 먹어봐.
브이.
좀 재밌게.
내가 재밌는 사람이 아니라.
너가 해. 내가 찍어줄게. 해봐.
알았어.
얼마나 재밌는 거 하는지 보겠습니다.
네?
콧구멍. 빨리. 재밌는 거 해봐. 그냥 네 얼굴이 존나 재밌긴 해.
비싼 걸 왜 산 거야?
내가 안 안 안 안 돼? 누구십니까?
안녕하세요. 저는 나 유튜브 기다려. 제, 제 유튜브 유튜브고요.
네.
구독 많이 해주세요.
이거 편집할 거야.
왜?
<laughs> 오케이. 민기? 인사하세요.
뭐야?
인사.
안녕하세요. 브이로그예요?
아이, 재미없다.
어, 샌드
어, 김치. 아저씨!
아, 예. 뭔가?
어.
아, 아 이렇게 하지 마. 이렇게. 아, 이렇게.
오늘 패션 몇 탔지?
인사하세요. 누구예요?
I'm Big J.
Big J?
Uh, what's good, bro?
Who are you?
아니, 나 아직 내 유튜브에서도 얼굴 공개 안 했다.
뭐라고?
내 유튜브에서도 얼굴 공개 안 했다.
아, 알아.
가려, 가려줘.
아, 가려줘?
어, 얼굴 공개 안 했다.
가릴 거면 나오지 마.
야, 편집할게. What's good? How you doing? How you doing, sir? 어,
I'm from my house.
한국어, 한국어, 한국어.
안녕하세요.
다 다녔어?
Yeah. It's nine fifty-seven.
It's my man Sunghoon, bro.
It's to rest.
My man Jason.
아우.
I got neighbor just like that.
오늘이니까 카톡 왔어요. 동건아 살쪄.
오케이, 편집. 이거 편집.
동건아 살쪄.
이거 편집.
돼지 새끼야. 동건아 케이에프씨 갔더라. 살쪄 돼지 새끼야. 미안합니다. 어? Twerking twerking.
Yes, sir, man. Yes, sir, man.
Twerking twerking.
뭐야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둘의 대결. Bro. Bro.
아, 예?
얼굴 안 보여, 안 보여줄게.
뭐라고 해?
안녕하세요. 빨리 인사해.
안 돼, 부끄러워. 이따가 찍을게.
와. 이동.
갈라 했거든. 그랬다고 아, 내가 갈게 씨발놈아. 갔거든? 근데 애들한테 어딘지 물어. 저기 있대, 홍대에 있어. 그래서 갔어. 갔는데 애들이 존나 많은 거야. 막 진지한 얘기 존나 막, 막 애들끼리 막 지들끼리 막 화내고 있어. 근데 이 새끼가 거기 문 열고 들어가서 민기가 할 말 있대 이 지랄해가지고 씨발놈이.
자, 자 이거 확실히 해야 돼. 들어갔는데 지민이가 지민이가 나한테 욕하면서 나가라 했어. 다른 애는 지민이잖아.
아니 딱 봐도 진지한 얘기하고 있는데.
아 그러니까 지민이가 지민이가 그럼 누가 봐도 구라 같잖아. 그래서 민기 할 말 있대 이랬더니 갑자기 개정색을 빠는 거야 김지민이.
그냥 민기가 할 말이 있다는 거잖아. 벌컥 열고 들어가서.
아니 아니 그니까 들어갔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니 우기 아니 시비.
일단 시비 먼저 걸어. 그 여자한테 어이 강 뭐시기 이제 하니까 걔가 뭐라는 거야 하니까 이제 내가 아 민기가 할 말이 있다니까 지민이가 아 나가 병신아.
아니 그니까 자 이거 순서가 잘못됐어. 하고 하고 지민이가 먼저 뭐라 하고 나서 민기가 할 말이 있대란 거야.
맞잖아. 아 이 새끼.
이거 이거 확실히 해야 돼.
언제?
언제였지?
아야 아까 아
방금 방금 전 시간에.
방금?
그래가지고 개머쓱해가지고 내가 지민이가 아이 김창 데리고 나가서 아 내가
응.
이 새끼 그래놓고 그래놓고 결국 대타 일 학년한테
미안하다 이러길래.
어?
이따가.
야, 나 오늘 두 번 넘어졌어. 근데 야, 이거 다음에 어떻게 한다?
어디에?
나 여기까지 나 혼자 했어.
어디?
어?
어디에? 그냥 넘어진 거야?
집에서 한 번, 학교 와서 한 번. 우리 합 천 마리 잡기 하고.
재밌겠다.
이따 이방 가가지고 김태현 뮤츠 찍어. 걔 뮤츠 뽑았대.
김태현 뭐?
뮤츠 뽑았대.
보세요 이제. 왜절?
출연할래. 안녕. 아니, 안 돼. <laughs> 물리.
물리 좋아하세요?
자, 작용 반작용. 설명 들어갑니다. 작용 반작용.
지금
다른 곳에서 빅뱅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거지. 다른 곳에서도. 그러니까 이 다중우주론이 실제로 허황된 말은 아니에요.
삼 교시 끝 이렇게. 아니 종칠 때.
삼교시.
오케이.
삼교시 끝.
응?
이 새끼 약간 턱선에 애매.
카메라 내려. 카메라 내려.
야.
오케이, 지금까지 디지's vlog.